자, 친구들. 모두 준비됐습니까? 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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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진리의 힘을 모아다 크게 외쳐 슈퍼 히어로 파워 너의 마음, 뇌, 살아, 있어 생명의 힘 슈퍼 히어로 파워 히어로 슈퍼 파워 슈퍼 파워 소산하는 힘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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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로 빛을 개우며 Super Hero of our world No you man me tara i so sangm e GM Super Hero Super Hero Super yeah. Hero yeah. 슈퍼 히어로 파워 너의 맘에 살아 있어 생명의 힘 슈퍼 히어로 파워 선한대 지하로 고우악한데 미련하게 사랑으로 승리하는 슈퍼 히어로 파워 히어로 슈퍼 파워 소산하는 힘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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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로 빛을 깨우며 이나 희생, 일생, 희생, 일생, 희생으로 성겨요 예, 예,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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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예, 살아요. 예, 슈퍼 히어로 나의 예스. 정의 힘을 모았어. 진리의 힘을 모아 크게 외쳐. 슈퍼 히어로 파워. 너의 맘에 살아 있어. 생명의 힘. 슈퍼 히어로 파워. Superhero, Superhero, đi cái hìm ấy move, ah, kêu 네, cái where, power, mẹ, sao, ít sinh mệnh, cái hìm Superhero đi 超 Superhero Power，你的万物的살아있어생명의 Hero Superhero Power。 อีเจ็บที่เย่โคเจ็บเพือทเท้าว่างในซาดเด้คือโคจ็บเด้แม่อีเจ็บที่แย่ทักชินยอยกาจีเจ้าอิสลาเอลเปิดรูจอ ที่แย่ที่สุดที่แย่ที네่สุดที팔딱팔딱่แย่ที네่สุด 다섯 번째 재앙 모든 동물들이 다죽었대. 여섯 번째 재앙 사람들에게 종이가 생겼대. 이집트의 고집 때문하사 사단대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의 닭친열까지 재앙 이스라엘을 풀어줘 싫어 절대 안돼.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의 닭친열까지 재앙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추먹만한 오바드 때렸대 컴온 I'm 파라오 딴건안바라오이 지긋지긋한 저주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오 근데 왠지 끝까지 고집을 뿌리고 싶다고 절대 안돼 이스라엘은 절대 못 보내 여덟 번째 재앙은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가 나타나 아홉 번째 재앙은 이집트의 깜깜한 어둠이닥 쳐. 근데 고생장은 화나네. 마지막 재앙 모든 이집트의, 이집트의 첫째, 첫째 아이는 다 죽었대. 다 죽었대. 오, 오. 我。 쇼파 이불 챈 트~ 꿀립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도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삼장육절. 왜외워볼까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좀더 쉽게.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몇장몇 절? 참언 3장 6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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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원 3장 6절 외워볼까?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한번 더 나는 범사에 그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c o 나는 범사에 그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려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인도한 하나님의 종 모세의 이야기예요. 모세 요셉이 죽은 후 400년이 지나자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더 커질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마구 괴롭히고 이를 부려먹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질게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죠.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가나안으로 보내 나를 예배하게 할 것이다. 이집트 왕이 끔찍한 명령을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 태어난 아이들을 모두 없애라. 얼마 후 이집트의 공주가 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갈대상자에 떠내려온 이스라엘 아기를 보았어요 가엾어라 내가 키워야겠다 이 아이가 바로 모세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택하신 아이였지요 언젠가 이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하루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을 마구 때리는 이집트인을 보았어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지 마! 모세는 이집트인과 거칠게 싸우다가 그만! 그를 죽게 만들었어요. 살인죄로 잡히기 전에 모세는 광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 거기서 양을 치는 목자가 되어 40년을 보냈어요. 할아버지가 된 모세는 어느 날 양을 먹이며 잠시 쉬었어요. 그런데 떨기나무에 활활 불이 붙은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나무는 까맣게 타지 않고 멀쩡했어요. 이게 뭐지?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어라. 신을 벗고 엎드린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거라. 하나님! 저는 그럴 힘이 없어요. 모세야, 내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이집트로 향했어요. 모세는 용기를 내어 바로왕 앞에 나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야 합니다. 보내주세요. 하지만 바로왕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혹심하게 괴롭혔어요. 이스라엘을 보내주세요. 싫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애굽에 무서운 열 가지 재앙을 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 하하하하하. <laughs> 하나님, 내가 겁낼 줄 알고 절대 안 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애굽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래도 바로왕은 고집을 부렸죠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부러주지 않을 것이다 <laughs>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 번째 재앙까지 애굽에 일어나자 그때 바로왕의 마음이 변하게 되었어요 가라 빨리 애굽 땅을 떠나거라! 드디어 애굽에서 살지라지 애굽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준 것이 후회가 되었죠 최고의 전차부대를 준비시켜라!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잡으러 가자! 한 명도 놓치지 말고 모두 잡아라! 애굽 군들아 우리가 모두 여기서 죽게 되었어! 모세에게 속은 거야. <laughs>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소서. 모세야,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여라. 어서 바다를 건너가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닷길을 건너자 애굽 군인들도 그곳까지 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간다. 우리도 바다를 건너가자. 이스라엘 군대가 바다를 건널 때 벽처럼 세워져 있던 바닷물이 애굽 군대를 덮쳤어요. 우와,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그날 하나님은 애국군대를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으시고 바닷물로 모두 심판하셨어요. 우와! 우와! 우리가 모두 살았어, 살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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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올해 참음의 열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시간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배웠고요. 두 번째에는 노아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 세 번째 이야기에는 모세를 통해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가 볼 건데요. 함께 주제를 살펴볼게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려요. 사랑하는 친구들. 무서운 강아지예요. 어 무서운 거미에요. 엄마가 어디 갔나요? 나 혼자 길을 잃어 무서워요. 우리 친구들은 무서울 때 어떻게 하나요? 어 울거나 엄마에게 달려가서 안기나요? 엄마도 없고 또 울어도 안 되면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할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내 힘으로 안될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성경에 무섭고 또 무서울 때 하나님을 기다렸던 한 사람이 나와요. 바로 모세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성경을 살펴볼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국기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두려워 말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했을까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고집쟁이 두 사람을 소개할게요 짜자 짜자잔 첫 번째 사람은 바로 모세랍니다. 두 번째 사람은 바로 이집트 왕 바로예요. 이집트 왕 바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면 우리를 공격할지도 몰라. 모두 노예로 삼고 힘든 일을 시킬 거야. 백성의 숫자가 많아지면 안 되니까 아들을 낳으면 모두 죽여야 해. 이스라엘이 고통받으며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바로 모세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집트로 가서 괴롭힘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거라. 하지만 모세는 "저는 못 돼요. 저는 안 돼요. 고집을 부렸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 설득하셨어요. 모세는 결국 고집을 꺾고 바루에게 나아갔답니다. 하지만 바루는 진짜 진짜 고집쟁이였어요. 모세가 이집트왕 바루를 찾아가 빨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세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바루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기 싫어서 계속해서 싫어! 절대 안 돼! 하고는 고집을 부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이집트를 혼내주시기로 하셨어요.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물을 피로 바꾸어 이집트 사람들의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하셨고요. 개굴개굴 개굴, 개구리가 많이 나와서 시끄럽게 하기도 했어요. 따가워 따가워 온 몸에 이가 들끓고 아야 아야 피부병이 생기기도 했어요 동물들이 병에 걸려 죽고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지기도 하고 열 가지 재앙이 이집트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바로는 결국 항복 모두 나가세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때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열 가지 재앙이 내리는 동안 바로의 마음은 변덕스럽게 하나님을 믿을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도와줄게요. 했다가 다시 그 재앙이 그치게 되면 또다시 고집을 부리고. 또다시 재앙이 무서워서 벌벌 떨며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겠노라 약속해놓고 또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바로의 고집쟁이 모습과 변덕스러운 마음을 볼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 나가세요. 열 가지 재앙이 끝나고 나서는, 어, 항, 바로는 항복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출발. 아주 많이 걸어서 홍해 앞까지 갔는데, 그때였어요. 이집트에 있던 바로가 다시 마음을 바꾸었어요. 가긴 어딜 가, 군인을 보내 혼내주겠다. 이집트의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쫓아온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놀라고 슬퍼했어요. 모두 죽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모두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지켜보세요. 우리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지팡이를 바다 앞으로 내밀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넓고 큰 바다가 반으로 쫙 갈라졌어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집트 군인들까지 모두 모두 놀랐어요. 이집트 군사들이 쫓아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넜어요. 이집트 군사들도 이대로 보내줄 순 없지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려고 열심히 하나 둘 쫓아갔어요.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 둘, 셋! 바다야 다시 덮여라! 와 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 가운데 아주아주 아주 무서운 일이 있었지요. 뒤에는 무서운 이집트왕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있었어요. 앞에는 모두 건널 수도 없고, 뒤에서는 싸울 수도 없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수 없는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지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고, 화내고, 울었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기대했죠. 우리 친구들은 언제가 가장 무섭나요? 친구들에게도 무섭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수 있나요? 예! 하나님을 기다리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